방금 실버리데의 목소리가 들렸어.
아, 드디어, 예.
아코엘레여, 나에게 힘을. 난 더 이상 그 누구도 상처받기를 원하지 않아. 이그니, 내게로 돌아와.
테라여, 나에게 힘을. 파괴하는 힘이 아닌 소중한 사람을 지키는 힘을.
자,
이건 뭐지? 수호자가 네 명 있다는 말인가?
오너라 아티팩트 실버리데, 생명을 키우는 풍요로운 녹여.
오너라, 아티팩트 이그니, 장렬하는 불꽃, 눈부신 적이여. 오너라, 아티팩트 아코엘레, 바다를 다스릴 위대한 청이여.
오너라 아티팩트 테라, 천공을 다스릴 번뜩이는 황이여.
자, 드디어, 예. 아티팩트를, 예. 다시 불러드렸죠. 역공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아시죠? 예. 또다시 양면전이 될 수 있다는 점. 어, 이건 무섭거든. 어.
아티팩트 아코엘레, 드넓게 펼쳐진 바다 청이여, 나에게 사악을 물리칠 힘을. 아티팩트 이그니, 모든 것을 불태울 장렬하는 적이여, 나에게 사악을 물리칠 힘을.
아티팩트 테라, 천공을 가로지를 바람 황이여, 나에게 사악을 물리칠 힘을! 아티팩트 실버리데, 생명을 키우는 풍요로운 녹여, 나에게 사악을 물리칠 힘을! 저 문을 부셔라!
자, 드디어, 예. 헬게이트를, 예. 부셔버리, 부셔버리겠지, 어. 저 둠게이트라고 해야겠다. 저 둠게이트를, 어. 끝장내버렸습니다. 예. 더 이상, 예.
이럴 수가.
더 이상은, 예. 악마라, 악마, 둠, 둠 시리즈 보면 악마겠지, 어. 악마들 불러들 수 없도록, 예.
모두 내게 힘을 빌려줘! 마왕을 물리치겠어! 바니티! 모녀! 에디에게 힘을 집중시켜!
알았어!
자,
오케이!
과거에 그랬던, 예. 프롤로그죠. 프롤로그에서 그랬던, 어. 이제, 어. 모든 걸, 예. 아티팩트이자 인간, 예.
아티팩트의 힘을 모았단 말인가?
간다, 아빠돈!
저 에디에게 집중시켜요. 자, 어찌되었던가나, 이제, 어. 드디어, 예. 아, <laughs> 피날레가, 예.
얼마 안 남게 했습니다. 근데 진짜 이거 힘들거든요, 이게. 어. 앞열도 시, 앞열 신경 써야지, 어. 옆쪽 신경 써야지, 진짜, 어, 힘들거든요, 지금? 어. 왜,
라피드 숏.
이게 왜 그러냐 하면은요, 예. 이게, 어, 보통 같았으면은, 어, 저 한 명 가가지고 쓰러뜨릴 수 있어요. 그런데, 어, 그러질 못해, 어. 그러지 못할 정도로, 어, 지금 양면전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것을 해결하지 않은 이상은, 어, 게임은, 어, 게임 오버가 되는 거는, 어, 확실하거든요. 예.
유페이!
자, 그리고, 어, 바니팅, 어. 그나저나, 어, 아직까지 근데, 그, 마왕은 아직까지 아무런, 아무런 짓도 안 하는 걸로 봐가지고는, 어. 아, 여기 또, 예, 여기 또 압력을 빨리 정, 정리를 좀 해야지, 그래야, 어, 될 것 같아요. 아, 이, 이쯤 되면 사이, 사이아가, 어, 아, 사이아는 안 돼, 사이아 안 돼, 사이아, 사이아, 사이아 안 돼, 사이아 안 되고, 어. 사이아가 지금 힘들, 힘들지도 모르겠다. 왜 그러냐면은, 어, 지금 불리한 쪽이 사이아예요, 사이아, 어. 아, 이거 더블 이펙트 아니다, 어, 아우! 어, 아, 그래도, 아, 예. 얘가, 어, 뭐, 앞서 나가는구나, 어. 아, 좋아, 그러면, 어, 어쩔 수 없다, 어.
라피드 숏.
자, 어, 슛! 이런 식이다, 이거지. 와! 이렇게 되면은, 어,
엘다리움.
미안하지만, 어. 근데 공격할 수 있는 데가 있긴 하나, 근데요? 어. 아, 저쪽 앞, 앞선이구나, 어. 그러면 가만있어봐, 어, 어떻게 할까, 어. 좀 세게 나갈 것이, 어. 라이징 소드 말고는 일단 없는 것 같아, 지금, 어.
라이징 소드!
그런데도 체력을, 예, 보시죠, 예.
와, 임페일해도 이것도 문제구나. 와. 자, 어, 뭐야. 아, 설마 막혔나? 라비가? 어. 또 마킹을 했구나. 어, 그렇다면 어쩔 수 없어. 어, 발로미아 써가지고, 어. 아니다, 발로리스로 쓸까? 어. 그래, 발로리스로 쓰자. 어. 그리고, 어.
파이널리 러쉬.
이렇게 해주고, 어. 일단은 뒷선이 좀 약간 정렬된 이상, 어. 다시 이동시키는 건 나쁘지 않겠다. 어. 아우, 슛. 일단 방해되는 녀석부터 먼저 해야겠고요.
Rapid Shot.
됐어.
발더리스!
와, 근데 발더리스 써도 이것도 문제구나, 이게, 어. 아. 환장하시겠다, 이거. 어. 일단 그렇다고 해서 대기 태우는 것도 약간 좀 무리가, 무리도 따르니까, 어. 또, 어, 후퇴를, 살짝 후퇴를 좀 해야겠어. 어.
이라여 나에게 힘을.
일단 캐스팅 끊긴다고 하자, 끊기는 것도 어림도 없구나, 이게 또. 와. 그래도, 어, 얘는 대기 태우자, 그래도. 어. 아, 라비 위험한데. 라비 그치했다, 이거는. 어. 와, 완전 라비에 집중되고 왔구나. 어, 와. 아우, 슛. 그래서 이제 뒤로 빼, 뒤로 빼, 어. 자, 그러면서, 어. 다시 한번 rapid shot 한 다음에 뒤로 빼고, 어.
Rapid Shot.
그래서 이제 뒤로 빼, 어. 지금은 라비가 좀 불쌍하긴 해요. 근데 지금은 어쩔 수 없어. 어. 왜 그러냐면은, 어. 어. 라비가 사실상 법사 계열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아. 그리고 이런 말하기 뭐겠지만 신나게 캐스팅할 거는, 어. 저 마왕 아빠둠이라고 하지만요. 저한테 그냥 메라스무스라고 할까? 어. 메라스무스라고 하자. 어. 저 메라스무스가, 어, 있으니까, 어.
자, 일단 어쨌, 어쨌든, 어, 잠깐만, 어, 그치, 어. 일단은 전열을, 어, 가다듬어야 하는 이상, 어. 그리고, 어.
라이징 선!
얘는 앞선에서 대기만 태우자, 어. 자, 그러면서, 어. 이렇게 해줘야지, 어. 완전히 뒤로 빠져, 어. 어우, 슈. 아, 이거 에디가 너무 불쌍한데, 이거? 이쯤에, 이제 다시 생각해볼까요? 에디, 에디한테, 어. 아. 가만있어봐, 어. 에디에게, 어, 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명목을 만들어줬어야 하는 건데, 내가, 어, 그러지 못했네요.
엘다리온,
그리고, 어, 회복약 쓴 다음에 뒤로 빼야지. 어쩔 수 없다, 어. 생각하면 생각하니까, 어, 어. 다시 전열 제, 새로 가다듬어야 할 거 아니야, 이게. 어, 아하. 오케이, 알았어. 이렇게 된 이상, 어. 파이널 러쉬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어. 아, 슛! 다행히 기적까지 안 갔다, 에디, 어. 자, 그러면서, 어.
Rapid shot.
됐어. 앞선 정리 완료. 그리고, 아, 엘다리오 쓸 수 있는 그런, 어, 자리가 안 되는구나, 어. 살짝 자리 만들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어.
엘다리온,
됐고, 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전열을 좀 갈아두자. 어. 씨, 이게 생각해보다, 생각해, 생각해보니까 저 필스가, 필스가 이렇게 앞으로 나서는 거 보면은, 어.
Rapid shot.
이거 왠지 모르게 있잖아, 어. 탱커하고 딜러가, 어. 헷갈, 뭐야, 헷갈린다라기보다는, 어. 좀 역할이 달라진 것 같지, 지금, 어. 왜 그런 느낌이야, 지금, 어. 어. 뭐, 어찌됐든 간에, 어. 됐어, 일단 전열 끝, 어. 캐스팅하기 전에, 제, 제 캐스팅하기 전에, 어, 도망가고 싶지만, 어. 아우, 슛! 이거 꽤 아픈데, 어. 다시 재, 재정비하면서 가야 돼, 어, 어쩔 수 없어.
A few moments later.
근데 캐스팅 쓰고 있네, 지금? 자, 제 마왕? 아, 아직, 아직 안 쓰구나. 어, 그러면은, 어. 설령 화면 바깥이 아니더라도, 어. 되게 채워주고, 어. 그리고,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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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어. 어. 이동할 곳은, 어, 따로 있어, 어. 이동할 곳 따로 있습니다, 어. 모든 걸 걸어야 돼요. 일단 대기 태워주고, 어. 그리고, 어. 웬만하면은 화면, 제 캐스팅 쓰기 전에, 어. 뭐랄까, 어. 제 정렬을, 재정비할 수 있는, 어, 탱커진들이 필요하니까, 어. 그나저나, 그나저나 라비가 좀 불쌍하긴 하다, 이 시점에서 보면은, 어. 좀 그렇거든?
Rapid shot.
일단 끊었다고 하지만은, 어. 쉣. 아픈 부분도 좀 많거든요. 어. 자, 그리고, 어.
엘다리온.
엘다를 써주고, 어. 필수도, 어. 다시 전선 복귀, 어. 그리고 마법을, 어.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
윌드리스.
야, 근데 이렇게 해도 진짜, 어. 저 마왕도 대단, 저 마왕이라는 녀석도 진짜 대단하게 하자, 진짜, 어. 생각외로, 예. 저 정도로 지금, 어. 아. 있는 걸 보면요, 왠지 모르게, 어.
일바리온!
자, 그리고, 어. 슈퍼에게 엘라리온, 어.
엘다리온.
됐어, 어. 됐고, 어. 그 다음에 라피드 쇼트 한 번 더, 어.
라핏 쇼트.
야, 이래도 진짜, 어. 뻑이, 잘 뻑이라 보네, 어. 어. 자, 어, 뭐야. 설마 막혔나? 아, 막힌 게 아니구나, 어. 약간 좀, 어, 좀, 버그성 좀 있는 거 같네요, 어. 화이트 소드? 이거, 이거 잘못된 표현이죠? 이거 화이트 소드가 맞는데, 어. 어, 좋아, 어디 한번 해보자, 어.
세계를 창조하신 주인이시여, 나에게 힘을
와우! 이건 좀 센데? 어. 이번 거 좀 센 느낌이야, 어. 그러면서 이렇게 끝내, 어. 자, 이렇게 하면 끝난 건가? 아직 근데 그렇게 끝나지 않았을 거야. 아직 근데, 어.
명하노라. 자연스럽지 못한 자를 본연의 모습으로.
어.
엔테리어스!
자, 엔테리어스! 자. 오, 뭐야? 이건 진화판인데?
아니, 상처가 회복되지 않다니.
오.
이제 마왕은 회복이 불가능해. 자, 이때다!
자, 이때다! 라고 하는데, <laughs> 아무리 그렇다고 또 양면전 또 해야 돼! 양면전을! 환장을 노르시겠다, 환장을 노르시겠어! 어. 아니, 이거 양면전 언제쯤, 어, 어. 빠져나갈 수 있나? 어.
러시.
아. 양면전을 언제쯤 벗어나야 하냐요, 여러분.
일단은, 어, 뭐라도 써보고 싶지만 지금은, 어, 전열, 전열 정비 겸, 어, 전열 정비 겸, 어, 좀, 어, 뒤로 돌아가야겠어. 왜 그러냐면은, 아까 전에 라비가 다, 라비가 크게 다 했잖아. 라비가 크게 다 했던 만큼, 어, 좀, 어, 아, 잠깐만, 이거 어, 어느 지점에 잡아냐? 어, 이쪽으로 잡아야 어, 이렇게 해주고, 어, 일단 이렇게 해서, 어,
라이징 선!
뒤에서, 어, 이렇게 해주고, 어, 이렇게 해서 일단 이동시키자, 어, 전열 정비해주고, 어, 라비도 아쉽지만, 어, 이렇게 해서 빠, 빠져주고, 어. 오! 야, 너무 아픈데, 이거? 아, 게다가 더블 이펙트까지. 아니, triple slasher라고 봐야 하나? 어. 그리고 아예 이동을 못하게 막, 막고 있고, 어. 이렇게, 아, 쉣. 나에게 그 rapid shot를 쓰게끔 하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어.
Rapid shot.
아, 아 미안해, 욕해서, 어. 일단 뒤로 빠져. 아, 어쨌든 간에 일단 뒤로 빠지고 보자고. 오. 이번 거, 이, 이거 진짜 너무 아픈데요? 예. 일단은, 바니티를, 어, 어쩔 수 없이 선봉, 어쩔 수 없이 서포터 겸 해가가지고, 어, 해야겠어, 어. 아. 그리고, 어. 당장 뒤로 빠져. 어우. 대기 태우고, 어. 저거, 어, 빔에 맞았다가는, 어, 정말, 어, 진짜, 어, 뼈만, 뼈 맞는 것보다 더, 어, 심각할 것 같아요. 어.
Finally rush.
앞선 정정 좀 해주자고. 그, 그 대신에, 어.
또, 예, 빔 쓰겠지, 어. 일단 화면에 가려져 있는 이상 얘네, 얘네 둘이 일단 대기 태운 거 나쁘지 않다, 그죠?
다르가리스!
아, 그런 것까지는 아니었나 보네, 어. 아, 에디가 위험하다, 어. 에디가 이럴 때 위험할 줄 몰랐다, 어. 어쨌든 엘다를 써가지고, 어. 당장에, 어. 부족한 체력 좀 채워져 있어. 그 다음, 어. 아, 이거 진짜 피날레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있잖아요, 예. 와! 사람 위기감을 만들게 하네, 진짜, 이거, 이거. 어, 그치, 어. 이거 직선사에서 또 이거, 어, 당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어. 정말 그렇거든요, 예. 얘는 어차피 여기서 대기 태워, 어. 오우, 쉣. 이거 다, 이거 누구 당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근데 이거, 어. 이거 누가 당한, 당한 거 아닌가 지금 이거 걱정이다, 근데 이거. 생각해보니까, 어. 그냥, 어. 그냥 뒤로 빠질 걸 그랬나 보네, 어. 아, 빨리 뒤로 빠질 걸 그랬나 보다. 뭐 어쩔 수 없지, 일단은, 어, 아이고야. 또 전열이 잘못됐어, 어. 천천히, 어. 어. 그 다음, 어. 진짜 미친듯이, 어. 미친듯이 도망간다, 진짜 내가, 어. 그 다음, 어. 그나저나, 아씨, 모, 이, 저, 어, 방송원 앞에, 어, 저 모씨가 이렇게 다, 이렇게, 어, 당한 걸 보면요, 예. 이거 남일 같지가 않다는 느낌입니다, 이거 지금. 아. 일단 얘는 대기 태워, 어. 그리고, 어. 이렇게 해주고, 어. 더 당하기 전에 일단 뒤로 가자, 어. 화면에서 또, 또 겹칠 수도 있으니까, 어.
그 다음에 한, 어, 이십 대까지 한번 만들어보자. 어. 나머지는 뭐, 어, 아이고야, 씨. 나머지는, 어, 오십으로 해주고, 어. 지금 아까 말씀드린 flexible한 쪽은, 어, 에디 혼자뿐이거든요. 에디 혼자뿐이고, 나머지는, 어, 그냥 자기, 어, one class 위주이기 때문에, 어, 쉽게, 어, 하기가 힘들거든. 어. 이렇게 해주고, 어, 공격 퍼붓잖아. 어. 그러면은 적어도, 어, 끝을 보일 것 같은 느낌이죠. 어. 진짜 그렇거든. 어. 자. 자, 이렇게, 오호! 데미지 세구만. 어. 그래, 이렇게 나갔어야지. 어, 이렇게 나갔어야 했었어. 그치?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